안녕하세요. 알리바바 중국 구매 대행 타오달인입니다. 오늘 추천 아이템은 탄소 루어 낚시대입니다. 탄소 루어 낚싯대는 최신 기술을 도입하여 낚시를 좀 더 편안하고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탄소 섬유로 만들어진 이 낚시대는 가볍고 튼튼하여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잘 유지됩니다. 도자기 가이드는 피싱 라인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여 최상의 낚시 경험을 제공합니다. 도자기 가이드는 커다란 물고기를 잡을 때 특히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무 손잡이는 손에 잡기 편안하며 전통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무 손잡이는 또한 전기 충격을 흡수하여 낚시하는 동안 손이 피로하지 않습니다. 탄소 루어 낚싯대, 도자기 가이드, 나무 손잡이는 모두 고품질의 낚싯대를 만들기 위해 결합된 완벽한 조합입니다. 이들은 저명한 낚시꾼들에게 인정받으며 낚시 애호가들에게 최고의 낚시 경험을 선사합니다. 알리바바 중국 구매 대행 타오달인입니다. 감사합니다.